요 십자인대 재활 17일차 왜 유튜브는 라이브 안 키냐? 퍼킹 유튜브 레베이.
<laughs> 치지직이 이제 정식 출시를 해가지고 유튜브를 킬 수가 없게 됐어요. 그렇게 됐습니다. 아, 유튜브로 보시던 분들께 상당히 죄송하다라는 말씀. 아, 죽었는데 이거? 또 사출이야? 내가 뭘 못했는데
하이퍼리지가 움직입니다.
죽었는데? 아, 진짜 현우 레전드네. 와, 우리 템 좋아? 가볼만해. 죽었땅. <laughs> 아, 조졌다 이거. 망했네. 저 사람도 못하는 사람이 아닌데. 한국인이네? 와, 어떻게 한국인이 이러냐. 어차피 더 떨어질 데도 없어요. 지금 600점 떨어졌는데 여기서 멈추면 그냥 난 여기 계속 멈춰 있을 거야 아마. 지금부터 또 열심히 해봐야죠. 잠깐만, 또 사출이야? 카티아 버프 먹었는데 카티아나 한번 해볼까요? 점수도 다 내려갔겠다. 하고 싶은 거나 하면서 삽시다.
누군가 탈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좋네. 끝! 게임 끝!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2등인데 마이너스야. 오늘 플러스를 한 판도 못했어. 지금 방송 3시간째인데. 오늘 200등이었는데 오늘 400점이었는데 550점 떨궜어 지금. 오늘 점심 뭐 드셨나요? 피자 드셨어요? 아니요? 버거인디? <laughs> 미친놈인가봐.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진짜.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아니.
뭐라고?
와, 나이스. 잘 싸웠다.
전장에서 이겼어.
와, 어그로 잘 빨았다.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
내가 쓸게. 잘했으니까. 2대1 버티고 어그로 다 뺀 케네스인 것 같다고? 이런 식으로 하면 나도 재미없어. 너네 써라. 괜찮아. 나는 조랭이 떡이야. 하찮고 쓸모없는 조랭이 떡. 난 쓰레기야. 조랭이 떡은 귀엽기라도 하지. 난 그냥 냄새나는 아저씨야. 나는 그 하찮은 조랭이 떡조차 허락되지 않는구나. 할만해. 템차나, 템차나. 맞아줘. 그렇지.
아이고, 망했다. 나이스. 이겼다. 변이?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laughs> 확정된 죽음.
오, 팀 굉장히 좋은데요.
<laughs> 너도 한번 당해봐라. 어? 맨날 어떻게 나만 당하니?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너네도 한번 당해봐. 확정된 죽음이라는 거 말이야. 응? 케네스 잘하잖아요. 나도 잘했잖아. 방금 피오라 궁 다 피했잖아. 나도 인정해줘. 나도 인정해줘요. 근데 케네스 잘하긴 한다. 지금 템도 두 개밖에 없는데 아까부터 되게 잘해주네. 조금만 더 잘해줘. 그니까. 제발 마이너스만 면하게 해다오. 나 점수를 먹고 싶구나.
금지구역이 새롭게
와, 케네스 지린다.
빵.
안돼 안돼. 난 못 잡아. 케네스가 잘 걷어내줬다. 나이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즉시 위도우메이커.
좋아요. 우리 작전대로.
준 게 아니고 템이 남아서 준 거예요. 예? 피 너무 많이 달았는데? 강카 3개 실화냐?
도망쳐보시죠.
잡았는지? 어우, 와우. 오늘 중 처음으로 점수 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저희들도
스킬 다 빠졌는데? 잠깐만. 저 28 했는데 오늘 처음으로 점수 벌어요.
님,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파이팅!
나이스, 나이스. 엠마 죽는데, 엠마 죽는데?
점수를 회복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안전하게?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
좁은 길의 바바라를 잘 블로킹 했네요. 물론 저 덕분에 이긴 건 아닌 것 같습니다만. 와, 120점.
돌아갈까?
<laughs> 오늘 처음이에요. 오늘 플러스 점수가 처음이라고. <laughs> 야, 캐리. 점수 그래프 실화냐? <laughs> 야, 이거 다음 영상 썸네일 나왔다. 와, 점수 그래프 레전드네. 오늘 몇 판 했나, 나? <laughs> 잠깐만, 세보자, 이거. 13판을 떨궜네? 근데 지금 다들 쉬라고 하시는데, 여기서 쉬어봤자, 여기서 멈추면 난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난 그냥 미스릴 유저가 되는 거야. 더 떨구더라도 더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안 돼, 멈추지 마. 나 아직 30분밖에 안 봤어. 오케이, 오케이. 커리홍 어디 안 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점수는 내 점수 아닌. 와, 너무 서운한데? 조금 공감해주면 안 돼요? 조금만 공감해줘. 한 13% 정도만 공감해주시면 안 될까요? 10% 이상은 힘들어? 아, 하루 만에 600점 떨군 사람한테? 펠릭스 멀어서 이건 안 하겠습니다.
도망.
아, 이건 안 하는 게 맞겠는데? 이번 게임 몇 분 했어요? 3분 42초 만에. 3분 42초 만에 게임이 끝났습니다. 정말 멋들어진 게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감사합니다.
저 좋은 날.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환영해 주시죠.
와, 이거 못 잡냐? 와, 블링크야 심지어?
아이고, 동기어진했다. 이거 쭉 빠졌으면은 평타 안 맞았을라나? 윌리엄이라서 아마 맞긴 했을 듯? 어떻게 했어도 죽었을 듯?
잘해주고 있는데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스타투가 좋습니다. 스타투가 좋아요.
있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조심해야겠죠? 자, 지금부터 급속 재생은 불가합니다.
다 피하네, 다 피해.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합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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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우리 팀. 너무 훌륭합니다.
오,
이거는 아르다 스킬이 너무 잘 들어갔다.
도망칠 생각 마라.
더 가요?
이동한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캬, 야, 독하다, 독해. 독하게 한다, 게임.
오, 오늘 우리 팀 폼
잘하네, 우리 팀. 와, 벌써 플러스야, 대박. 확실히 아르다랑 시너지가 좋긴 하다.
습니다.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죠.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
야, 진짜 시원시원하다, 그냥. 미쳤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너무 맛있다.
곳이 늘어났는데요. 조심해야겠죠.
템 우리가 훨씬 좋다.
도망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러면 그냥 이거 먹으면 돼. 아, 존나 웃겨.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지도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1kill은 가져가셨군요, 그래도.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군이 킬
카우보이 모자 루트가 좀 더 좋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 루트라서 제가 쓴 겁니다. 아, 이거 루트 설명 한번 들어가 드려야겠네, 이거. 어떻게 설명을 좀 해드려 말어. 제가 딱 2분 정도만 설명드려요? 똥캐를 설명해도 누가 들음? 겜 돌리죠. 자, 다들 설명을 원하시는 것 같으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그 아이템 value.
아니, 근데 저만의 문제가 아닌 게 맞추기가 어려운 스킬인 게 맞아. 그래서 웬만하면 참을 줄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의 미스릴 유저는 참질 않잖아요.
기억해둬야겠다.
저도 그렇고. 야, 나도 못 참는데.
강한
왜냐면 성공하면 대박이거든.
이용하고 싶지 않아.
성공하면 캐리라서.
저 좋은 날이군.
어라?
비린내가 나는
이게 빗나가?
날카로운 게 많군. 짐승
아, 진짜 얼마만에 이런 플레이 해보냐? 아, 핑 떴다 이러면.
도망쳐.
까비. 아, 미클까지 먹는다고?
도망가려고?
할만한데?
도망쳐.
1대1 이기잖아. 그렇지.
아래 힘이 있어. 약품을 챙겨둘까?
오, 우리 팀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
나이스.
끝내야 해.
아,
끝내라. 짐승 지점으로 이동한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나약한 짐승인가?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맛있다. 아, 사람이 너무 많다 했어요. <laughs> 사람이 너무 많다 해가지고.
임시안전
두 명이야? 두 명인가? 두 명인가 봐. 두 명인가 봐. 야, 두 명인가 봐. <laughs>
모든 실험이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두 명인가 봐. 맛있다.
오, 우리 팀워크 정말 좋은데요? 승리가
봄은 원래 잠깐 이렇게 혹! 이거 또 유명하신 분이 또, 음? <laughs> 아우, 야, 너무 맛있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시간이 없어서 잡질 못하나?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도망칠 생각 마.
펠릭스 1 킬 했다. 나이스.
오, 우리
나 꽃 캐야 돼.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환영해 주시죠.
님들 저 템이 <laughs> 잠시만요, 님들. 님들 잠시만요. 진짜 잠깐만요. 내가 미안해. 아, 조졌는데, 이거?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이거 사출이잖아, 이러면. 지렸다, 지렸다.
싸우러 가볼까요?
살아남았다.
끝이다. 잡아주지. 알게 될 거다. 도망쳐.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 되는 거야.
캬, 우리 팀 너무 잘해.
반드시 살아남을 거 축하해.
미쳤어, 그냥.
이미
템은 내꺼.
잡아주지. 도망치지 말란 말. 끝내버려. 사냥을 시작하지. 도망쳐. 잡아주지.
아, 조졌다. 나이스. 와, 지린다, 진짜로.
알게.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안 났네. 에헤. 이번 판은 좀 박 집중할게요. 쇼우인가? <laughs> 이상하다. 이 쇼우 아니에요? 매그 아니고 쇼우인 거 아니야?
길게 머무르지 않는 게 좋겠어. 봐주지. 잡힐 거다. 사냥을 시작하지.
네, 나이스.
내가 싸우고 있어.
오, 우리 팀
아, 이 판 1등 하면 친추해도 되나? 안 되겠지? 이 판 딜량 1등 하면 친추할 만하지 않나?
도망칠 생각 마라. 지금부터.
와, 이거 킬 다 먹을 만한데? 이거는 너무 욕심내면 안 돼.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
조금이라도 약한 모습 보이면 바로 날아갈 것 같거든요, 저희. 우리가 먹었다. 나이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 현재 남아있는 생존자 수는 10명입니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좋아요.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도망칠 생각 마라.
간다, 매그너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대로만 갑시다.
하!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진짜 미쳤다.
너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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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laughs> 와. 어? 버스 야무지게 탔네요. 아니야. 이게 제가 조금만 더 규모가 컸으면은 자신감 있게 걸어봤을 텐데 아직은 아니다. 아이, 뭔 합방이요.